GOODTV 대표 기도 프로그램 생방송 달리다굼 기적을 이루는 기도가 새해 들어 새로운 출발을 알렸습니다. 지난해 시청자들이 달리다굼으로 보내준 사천여 건의 기도 제목들은 많은 이들의 동역으로 기도 응답을 받으며 기적을 이뤄왔는데요. 기도는 반드시 응답된다는 달리다굼의 이름처럼 올 한 해 더 많은 기도의 기적을 향해 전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박지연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해 굿티비가 창사 이십사 주년을 맞아 생방송으로 진행한 기도 프로그램 달리다굼 기적을 이루는 기도는 지난 일 년간 시청자들의 많은 사랑을 받으며 수많은 성도들의 기도 응답으로 기적을 이뤄왔습니다. 특히 지난 구월 달리다굼 백 회 특집에선 외도로 가정을 떠난 남편이 외도를 멈추고 가정으로 돌아온 사연과 기도 후 취업에 성공한 한 청년의 사연 등이 소개되며 감동을 전했습니다. 백칠 회에 출연한 한 권사는 유방암과 외손주의 틱장애 치유 기도를 받고 많이 개선됐다며 감사의 간증을 나누기도 했습니다.
기도 받, 받은 후에 조금씩 조금씩 나아, 나아져가지고 지금 굉장히 많이 나아졌어요.
예.
저도 씨티 검사를 했는데 더 이상 그 나쁘지 않게 이렇게 좋은 결과로 나왔어요.
예예. 어.
너무 하나님 은혜입니다.
지난 성탄 특집에 출연한 박순희 집사는 굿티비의 헌신과 사랑에 감명을 받게 됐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예.
특히나 그 상담해 주시는 선생님들 너무 친절하세요.
그래요, 그래요.
네. 그래서 거기에 또 감명받고.
감사합니다.
지금껏 달리다굼을 통한 기도의 기적을 이루어오는 과정에서 많은 이들의 수고가 뒤따랐습니다. 성도들의 간절한 기도 제목을 위해 목회자와 시청자, 굿티비 제작진이 함께 중보하며 힘을 보탰습니다. 지난 일 년간 달리다굼을 위해 헌신해온 진행자들에게는 굿티비가 감사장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달리다굼 수어 통역을 맡아온 한태숙 씨는 수어 방송을 진행하면서도 그 자리에서 성도들과 함께 기도할 수 있어 은혜가 가득한 한 해였다고 밝혔습니다.
달리다굼이라고 하는 프로그램 자체가 다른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 같이 기도하는 프로그램이잖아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함께 같이 기도할 수 있어서 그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달리다굼은 올 한 해 더 많은 성도들이 기도 응답을 받고 기적을 이룰 수 있도록 앞으로도 쉼없이 달려나갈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 기도가 응답될 때까지 중보의 끈을 놓지 않고 사연자들과 소통을 강화하며 소외되고 연약한 자들의 곁에서 함께 동역하는 프로그램으로 변화를 시도합니다.
새해에는 이 달리다굼을 통해서 정말 우리 모든 한국교회 성도들의 믿음이 새로워지고 소망과 사랑이 더 깊어지고 새로워지고 뜨거워지고 넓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로 기적을 이루는 방송이 되기를 믿음으로 선포하고요. 온 성도가 모두가 기도하는 그날까지 우리가 기도의 운동을 일으킬 거예요. 기도가 답이잖아요. 그 능력의 손을 붙잡으면 우린 반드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달리다굼은 매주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오후 세 시 GOODTV 채널을 통해 생방송으로 진행됩니다. 참여를 원하는 성도들은 국번 없이 일오이이 오이이일로 전화하거나 GOODTV 홈페이지에서 사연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GOODTV NEWS 박재현입니다.